안녕하세요. MC 까나리입니다. 2022년 드디어 온라인 고민상담소가 시작되었습니다. 박수! 네. 자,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렸던 거 맞겠죠? 네. 자, 그러면 올해 산뜻하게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고요. 이제 각자 소개하시면서 올해 기대 같이 한번 얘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각자 자기소개부터, 자, 담당자부터.
아, 네, 안녕하세요. 온라인 고민 상담소 애청자로서 많은 청소년들이 올해에도 많은 도움을 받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자, 특히 선아쌤은 이 프로그램의 담당자이시기도 하거든요. 올해 어떤 포부 한번 얘기 한번 해주시죠.
네, 제가 온라인 고민 상담소 담당자인데요.
네.
네, 홍보 열심히 해서 1000뷰 한번 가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1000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대단하십니다. 저도 한번 같이 노력 열심히 한번 해볼 거고요. 자, 그러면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오늘 함께 해줄 우리 강사분 모셔보도록 할 텐데요. 모시기 정말 어려웠습니다.
아, 네.
바로 우리 청소년계 타짜, 청소년계 타짜 우리 임현수 선생님 박수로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아, 네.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반갑습니다.
자, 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네.
왜 타짜라고 이렇게 하셨는지는 모르겠지만, 네.
<laughs> 네.
네, 타짜라고 하니까 타짜라고 하겠습니다.
네.
아니, 안녕하세요. 저는 그 강사 임현수라고 합니다. 오늘 그 온라인 고민 상담소 평소에 이렇게 보기만 했는데 직접 이렇게 참여하게 될 줄은 좀 몰랐었어요. 근데 오늘 이렇게 참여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좀 사연을 같이 좀 읽어보고 같이 이야기를 나누는 그런 좋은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우리 임현수 선생님 모셨는데, 그러면 임현수 선생님께서는 주로 청소년 어떤 활동을 하고 계신지, 어떤 영역의 일을 하고 계신지 한번 안내 좀 한번 해주세요.
네. 아, 네, 저는 지금 여기 은평구 청소년 상담복지센터와 같이 그 상담복지센터를 통해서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집단 상담을 하거나 뭐 교육을 하거나 혹은 어떤 프로그램 관련된 개발된 것 그런 것들을 연구를 하거나 이런 식으로 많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장에서 실제 청소년들 만나서 이렇게 상담을 하거나 이렇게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 이 프로그램 2022년 처음 여는 따봉을 통해서, 그리고 우리 임현수 선생님을 통해서 우리 청소년들이 한 뼘 더 성장하기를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온라인 고민상담소 따봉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주제는 뭘까요? 힌트 알려드립니다. 시작!
시작이요?
<laughs> 맞춰라! 뭐 시작! 이게 아니라 주제가 시작이에요.
네.
시작, 시작. 네.
시작이라고 하면 새학기와 관련된 주제일까요?
네. 정답이에요. 자, 이제 코로나가 2년 동안에 되게 많이 기승을 부렸잖아요.
아,
그리고 이제 학교에서도 뭐 1학년이 가다가 뭐 2학년만 가다가 3학년만 가다가 이런 식으로 운영을 했단 말이죠. 근데 올해 같은 경우는 전면 등교예요.
음,
그러다 보니까 새학기 관련해서 처음 새학기를 맞고 처음 아이들을 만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질 거다라는 예상을 한번 해봐요. 항간에는 그런 거 있죠. 전문대나 2년제, 3년제 다니는 대학생 애들은 학교를 안 가고 <laughs> 졸업을 하게 되는 말도 안 되는 어떤 경우들도 발생을 했었어요.
아,
그렇기 때문에 이 새학기가 돼서 다른 사람을 만나는 게 그만큼 어렵고 긴장된 일이라는 말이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새학기와 관련된 걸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주제는 바로 새학기 증후군이라는 건데요.
새학기 증후군. 네.
자, 임현 선생님, 새학기 증후군이 뭘까요?
네. 새학기 증후군, 그 단어에 힌트가 들어있죠.
알려주세요.
새학기. 새학기에 겪는 어떤 그런 어려움을 이야기하는 거죠. 단순히 심리적 어려움만을 이야기하는 거 아니에요. 물론 불안이라든지 학교에 갈 때 불안이라든지 우울감 이런 것들 좀 호소하는 경우가 있는 거고요.
그렇죠, 그렇죠.
이게 좀 심해지면은 두통이라든지 복통과 같은 어떤 신체와 증상으로 이렇게 이어지는 그런 현상을 좀 이야기합니다. 그게 새학기 증후군이라고 볼 수 있겠죠. 네.
학교 가기 싫어가지고 그냥 머리만 아픈 게 아니라 몸도 아프고 난리가 나는 거네요, 완전히. 좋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신청된 고민 사연을 다 같이 한번 들어보고 상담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박선아 선생님, 좀 오늘 사연 좀 읽어주시겠습니까?
네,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고등학교 1학년 여학생입니다. 매번 새학기마다 너무 힘들고 불안해 죽겠어요. 스트레스 받아서 그런지 속도 안 좋고 두통이 심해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글을 씁니다. 저는 성격이 내성적이고 조용한 편이라 친구들에게 잘 다가가지 못해요. 친해지면 말도 많이 하고 활달하게 지내지만 친해지기까지가 어려운 것 같아요. 제 남동생은 학년 올라가고 일주일 만에 친구들도 사귀고 잘 지내는 것 같은데 저는 학교에 적응을 못하는 것 같아서 속상하고 우울해요. 중학교 때 친하게 지냈던 친구들이랑 다 다른 학교로 배정이 돼서 반에 아는 친구도 없고 이러다 계속 혼자 다니게 되진 않을까 불안하고 막막해요. 반에 조용해 보이는 무리가 있어서 말을 걸어보려고 하는데 뭐라고 말을 걸면 좋을까요? 항상 친구들이 먼저 말을 걸어왔지 제가 다가간 적은 없어서 저를 안 받아주진 않을까 걱정이 돼요. 정말 스트레스 받아서 우울하고 학교 가기가 싫어요. 제가 친구를 사귈 수 있을까요? 어떡하죠?
아, 예.
음.
감사합니다. 네, 듣는데 약간 사연자에 되게 친한 누나 같은 느낌 있잖아요.
네.
목소리 톤이, 목소리가 좀
아, 목소리가 아주, 네, 그렇습니다.
네.
막 도와주세요 막 이런 느낌의 <laughs> 글이라서 너무 잘 읽었습니다.
네,
자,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우리 임현 선생님 이 사연 들으시고 어떠셨는지 한번.
네.
일단 저는 이 사연을 이렇게 읽어보면서 실제 이렇게 받아봤잖아요. 대본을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읽어봤는데, 이 친구가 친구랑 잘 지내고 싶고, 이렇게 새학기에 학급에 잘 적응하고 싶은 그 마음이 느껴져가지고 이렇게 조금 안타까웠어요.
음, 음,
지금 실제로는 그렇게 못하고 있는 거잖아요. 바라는 건 그런 거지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맞아.
그게 굉장히 안타깝게 느껴졌고요.
음,
저도 지금 과거를 생각해보면 그 새학기 때 좀 적응하기 좀 어려웠던 그런 측면들이 있었어요.
음,
고등학교 때 특히 힘들었던 적이 있는데 그때가 좀 떠오르기도 하고, 그리고 그때도 생각해보면은 새학기 때 됐을 때 학교가 달라졌을 때 아이들이
음, 음, 음.
음,
친했던 아이들이 좀 뿔뿔이 흩어지잖아요. 이렇게 뿔뿔이 흩어져서 혼자 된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렇죠, 그렇죠.
음,
새로운 반에 딱 들어갔을 때 새로운 담임 선생님, 그리고 새로운 친구들 봤을 때 그런 좀 약간 당혹스러운, 그리고 이 친구들과 잘 지낼 수 있을까 하는 그런 걱정스러운 마음들, 그런 게 좀 느껴져가지고 좀 안타까웠습니다.
음, 음, 음.
음,
네.
근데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저는 새학기 때 물론 사연자하고 다른 성격의 사람이니까 그렇게 해서 저는 솔직히 학교 다닐 때 부끄러움, 뭐 새학기 이런 거 하나도 없었거든요.
아,
저는 진짜 그러니까 학교를 처음 가니까 약간 설렘은 있었겠죠. 만약 고등학교 처음 가게 되면 처음 아이들 만나는 어떤 설렘이 있었는데 이게 뭐 두려움이라든지 뭐 긴장돼서 뭐 몸이 아프다든가 뭐 이런 건 하나도 선았으면 못해요.
음, 음.
어떠셨어요?
저는 까나리님과 반대로 조금은 <laughs> 새학기가 되면 친구를 사귀어야 된다는 생각에 마음이 조금 불편했던 것 같아요.
<laughs> 반대로? 어. 응. 어.
그래서 새로운 친구를 사귀는 게 조금은 어렵고 또 스트레스가 되었던 것 같아요.
음.
임현수 선생님은 어떠셨어요?
저는 다가가는 것을 좀 잘하는 편인데,
아,
좀 너무 과하게 다가갔던 것 같아요. 네, 과하게 다가가서 상대방한테 좀 이렇게 MBTI 이야기를 좀 하고 싶은데,
음,
네.
요즘 MBTI가 워낙 좀 이렇게 유행이잖아요.
네네.
제 성격 유형은 혹시 느낌 오시나요? 평소 보셨으니까.
뭐 과하다고 하니까 이 계열일 거고,
<laughs>
맞아요.
아, 그런가요? 네.
네.
그리고 뭐 재지 않는 거 보니까 N 성향이기도 하고, 그리고 정서적으로 사람한테 다가가기 위해서는 F일 것 같고,
음, 음,
네, 아.
이것저것 재지 않으니까 P
아,
아, 네.
<laughs> 스파크 ENFP 아니에요?
아, 정확하게 이렇게 맞추셨네요. 이거 지금 뭐 써 있는 것도 아닌데, 그렇죠?
<laughs>
이렇게 어떻게 명확하게 잘 아시는 게 신기할 정도네요.
이렇게. 네네.
저는 그래서 실제로 그 ENFP 성향을 좀 갖고도 있고요. 물론 여러분들이 요즘 MBTI를 많이 하고 있으니까 좀 오해가 좀 많이 있는 것 같기도 해요.
음.
오해가 있는 것 같기도 한데, 뭐 그걸 설명하기엔 시간이 좀 길긴 하지만, 저는 ENFP 성향을 좀 갖고 있고,
음,
음.
친구들한테 좀 먼저 다가가는 그런 성향의 그런 사람이었었어요.
아,
근데 조금 상대방에게 맞춰서 다가가는 게 아니라, 제가 좀 좋으면 좋다는 생각이 좀 있어가지고 좀 과도하게 다가갔던 것 같아요.
음. 아, 그렇죠.
그래서
그럴 수 있죠.
음,
그럴 수 있죠.
네, 좀 어떤 사람 입장에서는 좀 약간 부담스럽게 좀 느낄 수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쉬웠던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어떤 것 같아요? 이제 사연으로 다시 돌아가서 이 사연을 봤을 때 이 긍정적인 부분들이나 상담자로서 파악해야 될 그런 부분들이 혹시 있을까요?
네.
김 선생님? 네.
지금 사연을 주신 것을 한번 또 아까 물론 듣기도 했지만 한번 또 이렇게 훑어보면요.
음. 음.
사연자님 이야기 중에서 그 반에 조용해 보이는 무리가 있어서
음. 음.
음,
말을 걸어보려고 하는데 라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전 사연자님이 그 좀 MZ 성향 쪽으로 봤을 때는 내향적 성향을 좀 갖고 있는 친구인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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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맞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내가 지금 이 학급에서 잘 적응하고 친구를 사귀려고 하는 그런 마음, 그런
음.
음,
의지를 갖고 실제로 행동도 해보려고 한다는 거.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지금 이렇게 온라인 고민 상담소에 사연을 의뢰하고 이 문제를 좀 해결하려고 한다는 그
음.
음,
의지 부분을 좀 칭찬하고 싶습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음,
네.
되게 되게 중요한 질문이죠. 자, 그러면 이제 조금 직접적인 질문이긴 해요.
네.
그러면 이 사례를 과연 이 사연자님이 어떻게 해야 문제를 좀 해결을 할 수 있을까요?
아, 되게 좀 굉장히 되게 직접적이네요. 굉장히 바로 이렇게 들어가는데요.
<laughs> 도와줘야지. 어떻게 해야 되냐고요, 진짜.
네.
<laughs>
<laughs> 되게 좀 어려운 일이죠. 되게 어려운 일이고, 그러니까 사연자님께서 이렇게 고민글을 저희한테 이렇게 보내주신 거겠죠. 어려운 문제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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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저는 사실 이런 문제가 있을 때 일단 감정에 집중을 좀 많이 하는 편입니다.
아, 감정에.
내가 네. 어떤 상황이 발생했을 때 발생된 그런 감정에 대해서 좀 생각을 좀 많이 하는데요.
네.
아,
지금 사연자님의 그 감정들을 좀 살펴보면은 많이 나오는 단어들 중심으로 보면은 뭐가 있냐면 뭐 스트레스,
음.
음,
음.
속상하다, 우울, 불안, 막막 이런 것들이 많이 있죠.
음. 음.
이런 감정이 되게 깊어지면 사연자님 말처럼 뭔가 두통이 온다든지 복통이 온다든지 그래서 스트레스 받아서 좀 되게 힘든 상황이 올 수가 있는 거죠.
음.
그래서 저는 그게 다 감정에서 유발된 거기 때문에 이 감정에 굉장히 주목하고 싶습니다.
음.
네.
음. 그럼 감정에 주목한다는 말이 어떤 의미일까요?
네. 아, 감정에
네,
음.
주목한다는 말은 예를 들어 선생님께서 그 밤에 공동모유지 앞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일단 배경 자체가 좀 약간 무섭긴 한데, 네.
네, 네.
음.
지나가는데 그 앞을 지나가는데 가로등이 좀 반짝반짝 깜빡깜빡거리고
음, <laughs>
공포영화처럼?
뒤에서 뭔가 누군가 쫓아오는 것 같아요.
음,
네.
이럴 때 어떠한 감정이 들까요? 어떤 감정이 드나요?
아, 무섭죠.
네.
당장 뛰쳐나오고 싶고, 솔직히 뒤도 돌아보기도 무섭기도
네.
음,
하고, 이제 힘들죠.
네. 아, 네.
너무 공포스럽죠.
맞아요.
뭐 어딘가에 막 갇힌 것 같은 거, 막 이런 느낌으로.
네.
아무튼 뭔가 되게 막, 예.
아, 그러시구나.
음.
어떠실 것 같으세요?
<laughs>
네.
저도 너무 무서울 것 같아요.
아, 무섭어요. 그렇죠.
네.
무서우면 어떻게 하시죠?
도망가죠.
도망가죠.
아, 아닌가?
도망가나요?
주저앉나? <laughs> 뭐 도망가거나 주저앉거나 뭐 이렇게, 네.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우리가 무서우면 도망간단 말이에요.
음.
네.
그렇죠. 그럼 반가우면 어떻게 할까요? 누군가 반가우면.
뛰어가죠. <laughs>
뛰어가요.
그렇죠.
맞아요.
뛰어가죠.
응.
네.
강아지도 뭔가 반가운 사람이 있으면 이렇게 가듯이 우리
아, 네,
그쵸, 그쵸.
사람들도 반가운 사람이 있으면, 특히 택배가 왔을 때 그러지 않나요?
맞아요. 네네네.
네.
아, 너무 반갑죠.
네. 아, 뭔가 기다리던
네.
네.
그 택배가 딱 왔을 때 바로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네.
반갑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반갑죠.
그냥 양말도 안 신고 바로 나가서 택배 하나씩 받고, 이런 식으로 우리가 감정 기능이 있어요.
그렇죠. 응. 음.
그러니까 무서운 감정이 느껴지면 우리 행동으로 이어지는데 도망가는 행동을 하겠죠.
네.
근데 거기서 도망가지 못할 때 우리는 마음의 병이 생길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아,
아, 뭔가 에너지를 써서 움직여야 되는데 그것조차 못하게 만들기 때문에 완전히 이렇게 망가지고 무그러지고 이렇게 된다는 거죠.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 감정은 이런 기능이 있기 때문에 이
아.
음,
기능이 잘 이렇게 운용될 수 있도록 우리가 좀 이렇게 살아가야 되는데 그러지 못할 때 우리가 되게 힘들어진다는 거고요.
음,
음.
음,
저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감정 기능이기 때문에 우리가 빨간불이면 신호등이 빨간불이면 이렇게 멈추고 파란불이면 이렇게
음.
네, 네,
가잖아요. 그렇듯이 우리도 그 감정에 따라서 우리가 행동을 이렇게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음.
음,
저는 그래서 저한테 이런 감정이 느껴질 때 일단 한 발자국 떨어져서 이 감정이 의미하는 게 무엇인지 좀 생각해 보려고 노력을 해요.
아, 네,
네, 한 발자국 떨어진다.
음.
객관화시킨다고 표현하는데, 우리가 가까이서 보면은 비극이지만 멀리서 보면 희극이라는 그런 말들이 있듯이 지금 이 불편한 감정을 내 가까이서 바로 느끼고 있으면 매우 힘들 거 아니에요, 지금 사연자님처럼.
아. 네네네네. 그렇죠.
그래서 힘든 과정이긴 하지만 한 발자국 멀리 떨어져서 내가 도대체 왜 이 감정을 느끼고 있는 걸까에 대해서 좀 더 생각을 많이 해보고요.
음.
음,
네, 그렇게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심호흡을 하는 것도 있잖아요. 심호흡하는 것도 잠깐 이 감정을 겪고 있는 그 상황을 멈추고 한번 좀
네,
어.
객관화시키는 그런 과정 중에 하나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런 과정이 매우 중요할 것 같아요.
음.
네.
음. 감정의 의미를 생각해 본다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네.
네. 그럼 이 감정을 어떻게 하면 다룰 수 있을까요?
저희가 어른들은 보통 대학교 이후부터는 우리가 집단을 선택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쵸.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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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우리가 친해지고 싶은 사람하고 이렇게 친하고, 네,
맞아요.
그쵸.
네.
아닌 사람하고 또 아니고 이렇게 할 수
그렇죠.
음,
있는데, 이 청소년들은 중학생, 고등학생들, 초등학생들 같은 경우는
선택 가능하죠.
음,
학교가 배치가 되고 반도 누군가에 의해 배치가 되고 자기가 원하지 않는 사람과 같은 반이 되거나 같은 그룹을 형성하게 되는데 거기에서 오는 스트레스가 굉장히 이렇게
그렇죠. 음.
맞아요.
심할 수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 오히려 이런 감정들을 다루기가 굉장히 좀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그렇죠.
음,
어, 어.
제가 원하지 않는 상황에서 발생하는 문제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우리가 배고프면 밥을 먹잖아요. 네, 그렇듯이 새 학기가 되면은 어떤 관계 속에서 오는 불안감이나 또 걱정들을 느끼는 게 당연한 것 같아요.
음,
음.
일단 당연한 것 같고, 일단 당연하다라고 이렇게 느끼는 게 일단 생각을 갖고 있는 게 매우 중요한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적응하기 위해서 그래서 행동을 하게 되는 거죠.
음. 네네. 네네.
네, 이렇게 어려움을 겪고 있으니까 사연자님과 같이요. 그렇죠? 중요한 것은 이 부정적인 감정을 긍정적인 방법으로 잘 이렇게 변환시키는 것, 잘 해소함과 동시에 사연자님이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감정 조절 방법이라든지 다양한 행동들을 저희가 같이 좀 찾아주는 게 매우 중요한 것 같아요.
아,
음,
네, 어떻게 하셨을까요?
그러면 일단은 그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게 되게 중요한 부분인 거고, 그리고 이거를 내가 할 수 있는, 내가 어떻게 해소할 수 있는 나만의 노하우를 발견을 해서 이거를 적절하게 해소하는 작업들이
네. 그렇죠. 네.
음, 음,
필요하다, 뭐 이런 의미인 거죠.
네, 맞습니다. 네.
아, 근데 그래요. 그러면은 스트레스를 받을 때, 그런 이런 여러 가지 스트레스를 했을 때 자기만의 어떤 다루는 방법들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잖아요.
음,
네, 맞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운동을 너무 좋아하니까 저는 외부적 스트레스가 올 때 이제 운동으로 엄청 막 풀거든요.
네. 음,
저는 되게 많이 풀어가지고 이제 운동을 하게 되면 이 상쾌함 때문에라도 좀 스트레스, 운동하는 그 순간만큼은 아무 생각이 안
음,
음,
나게. 사실 저도 내담자들한테 스트레스 풀 때 이 행동을 하게 되면 아무 생각이 안 나는 그 행동을 한번 찾아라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음.
음.
저는 이제 운동을 하긴 하는데, 선아쌤은 혹시 어떻게?
저는 스트레스 받을 때 산책을 한다던가 아니면 음악을 들으면서
아, 되게 고급지다. <laughs>
<laughs> 네, 우아하시네, 우아.
난 땀냄새 풀풀 나고 있는데. <laughs> 네.
주로 몸을 움직이면서
네.
네.
생각을 하는 편인 것 같아요.
음.
네. 임현수 선생님은 어떻게 하세요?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 성향이 ENFP지 않습니까?
네. 아, 네.
저는 사람으로 받은 상처나 뭐 이런 것들은 또 사람을 만나서 이렇게
아,
아,
풀어나갑니다. 네, 그래서 사람 만나는 걸 굉장히 좋아하고요.
음,
그리고 좀 개인적인 취미로는 또 낚시가 있기 때문에 그 낚시를 통해서
아, 아,
낚시.
바다 낚시는 아니고 강에서 하는 그런 낚시. 뭐 물고기 잡는 건 중요한 게 아니고 마음의 평화를 얻기 위해서 딱 이렇게 던져놓고 흘러가는 물 보고 지나가는 새 보면서 마음의 좀 안정을 시키기 위한 노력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자기에 대해서 자기만의 어떤 그런 방식들을 찾아가는 게 매우 중요한 것 같아요.
어,
네. 그 자기한테 맞는 방법들을.
맞아요.
네.
네.
<laughs> 낚시. 오, 그래.
네.
저는 이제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니까 전 농구.
농구.
저는 이제 농구 세대여가지고 어릴 때 농구를 진짜 엄청 많이 했거든요.
음,
그래서 농구 활동하면서 지금도 이제 농구 클럽 활동하면서 이제 그 스트레스 풀고 이렇게 하면은 좀 나아지긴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렇구나.
혹시 뭐 선아쌤 같은 경우는, 저는 솔직히 이제 농구도 하면서 스트레스도 풀기도 풀었지만 새 학기가 되면 이제 이 친구한테 어떻게 하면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줘야 되니까
네. 네. 네.
네.
네.
좋아하는 컨텐츠를 하면서 친구를 사귀기도 했거든요.
아, 그래요.
음,
왜냐면은 각 반에 농구 할 수 있는 애들은 몇몇은 있을 거잖아요.
네.
딱 갔을 때 이제 점심시간에 특히 남자애들은 운동을 해야 되니까 점심 먹고, 근데 뭐 처음이니까 뭐 할 줄 모르니까 제가 이제 농구할 사람 이렇게 하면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네.
저 때는 반에 한 45명, 6명 있었거든요. 그럼 그 중에 한 네다섯은 있거든요. 농구할 보면은 그
음,
음,
모아가지고 농구하러 가서 이제 그것은 좀 친해지기도 하고 막 하는데, 선생님은 어떻게 혹시 어떻게 해서 친구들하고 좀
음, 음. 어떻게
음,
친해지려고 했고 어떤 노력을 했는지 한번.
친해졌는지. 아, 생각을 해보면 저는 새학기가 되면 이제
막 책 읽고 막 이러면서
<laughs> 운동장 산책하시고, 네.
<laughs> 어디 산책하시고 이렇게.
그거 이제 혼자 하는 거다 보니까 친해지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아, 네네. 네네네.
그래서 저는 저만의 방법은 옆에 짝꿍이나 아니면 앞이나 뒤에 앉는 친구들에게 먼저 말을 걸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아, 어. 아, 그래도 적극적으로 뭔가 이렇게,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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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말을 건다.
그래서 수업 시간에 놓친 부분이 있으면 일부러 물어본다든지 아니면 막 지우개 같은 거 빌려달라고 먼저 그렇게 말을 건넸던 것 같아요.
아, 아,
그러면서 차츰차츰 같이 점심 먹으러 가자 이렇게 하면서 친해졌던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생각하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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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임현 선생님이 생각하시기에는 사연자님에게는 어떤 방법이 도움이 될까요?
네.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사연자분을 좀 칭찬하고 싶었던 부분이 그 내성적인데도 불구하고 친구들한테 다가가기 위해서 노력하려고 한다는 점, 네, 이런 점을 굉장히 칭찬하고 싶다고 이렇게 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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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네.
그래서 이 친구가 내성적이라고 했다고 해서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자신의 반대되는 성향, 그 외향적 성향이 조금은 그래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음,
MBTI라는 게 내가 외향이라고 해서 내향이 없는 게 아니고 내향이라고 해서 외향이 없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 반대되는 성향을 최대한 끌어올려가지고 친구들에게 먼저 다가가려고 노력한다는 점, 그 점이 굉장히
음, 음,
네, 네네네네.
중요한 거고 그 부분을 좀 적용해서 사연자님 문제를 좀 해결하게끔 돕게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많이 이렇게 들었습니다.
음,
그래서 그리고 아까 제가 위에서 말한 것, 아까 전에 말한 것 같이 좀 우선 자신이 느낀 불안이란 감정을 좀 당연히 느낄 수 있는 것, 느낄 수 있다. 그건 당연한 것이라는 그런 생각을 좀 하는 것도 매우 중요한 것 같고요.
음,
너무 불안이라는 감정을 부정적인 감정으로만 보지 말고 나를 지키는 것, 감정이란 내가 이런 감정이 느껴진다는 것은 나보고 이러한 적응 행동을 해라 라는 이런
아,
음,
의미의 시그널이기 때문에 그걸 우리가 좀 충분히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한다고 이렇게
음,
음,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사연자님도 자신이 왜 이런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깊게 한번 생각을 좀 더 분석을 해보시고, 꼭 그리고 이러한 감정을 느끼는 게 나만 이럴까? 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봤으면 좋겠어요.
아, 그쵸.
음, 맞아요.
새학기면 모든 아이들이 이제 다 겪는 과정인 거니까 다 모두 똑같다라는 인식 갖는 것도 중요하긴 하죠.
네. 네.
음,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 어쨌든 이 사연자님 느끼는 그 감정들이 내가 지금 이 학교에 적응하고 싶어가지고 느끼는 그런 감정이구나. 네, 그래서 올라오는 불안감이구나.
음,
내가
음,
음,
아이들과 친해지고 싶기 때문에 이런 감정을 느끼고, 그래서 아이들과 친해지는 행동을 하면 되겠구나라고 지금 보내는 신호라고
음, 음,
음,
이렇게 보시면 해석하면 좀 좋을 것 같고요.
음,
다양한 방식이 있을 것 같아요. 감정 조절을 일단 하기 위해서 사연자님 감정이 좀 많이 올라오고 있으니까 그런 감정을 조절하기 위해서 뭐 내향적인 방식의 사람들이 많이 하는 방식이 있죠.
음, 네. 음,
낮잠을 잔다든지,
음.
음,
꿈처럼 이렇게 산책을 하면서 이렇게 마음을 좀 힐링한다든지 뭐 이런 것도 있겠고요.
음,
그다음 주말에 또 중학교 때 만났던 그런 친구들, 그때 친구들 좀 만나가지고 뭐 새학기 때 어떠니라고 같이 고민을 좀 나눠보는 것도 매우 중요한 방법일 것
아,
음,
같아요. 네, 그리고 이런 방법들은 완벽하게 사연자의 문제를 해결한다기보다도 그런 과정 중에 하나라고 좀 봐야겠죠. 네. 이런 과정을 겪다 보면은 좀 하나하나씩 좀 풀릴 수가 있겠는데, 근본적인 문제 해결 방법을 하기보다는 좀 영양제 같은 겁니다. 네, 이런 영양제를 통해서 좀 이렇게 자기 내면의 힘을 기르는 거죠.
음, 음,
이렇게 좀 기른 다음에 문제 해결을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시도를 또 해봐야 되는 거고요. 네, 그래서 제가 지금 세 가지를 가져봤어요. 첫 번째, 네, 세 가지 그런 어떤, 네, 중요한 방식.
네, 세 가지. 중요합니다. 세 가지. 네, 네.
사연자님 이런 고민을 하고 있듯이 다른 친구들도 지금 아마 이런 고민을 하고 있을 것이다.
음,
아, 그쵸, 그쵸.
네, 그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학기가 시작됐을 때 한 일주일 정도는 친구들을 잘 관찰하는 시기이다.
음,
네, 관찰할 시기에서 관찰을 하면서 나와 비슷한 공감대를 갖고 있는 어떤 친구들은 무엇인지, 관심사가 비슷한 친구는 누구인지 잘 파악을 해놓으면 좋을 것이다.
음, 음, 음.
음.
두 번째고요. 세 번째는요, 되게 중요한 건데, 내가 다가가려고만 노력하지 말고 사람들이 나한테 오게 만드는 방법 없을까? 네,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전략적으로 좀 고민을 좀 해보는 것도
어,
뭐가 있을까요?
네.
다가오게 만드는.
네. 다가오게 하는 거.
<laughs> 저는 아까 운동 얘기를 했는데,
네,
네.
운동에서 이제 끌어오게끔 했잖아요.
네,
운동에 끌어오게끔 하고, 그리고 사실 선아쌤도 지우개 달라고 하라 이렇게 하는 것도 내가 먼저 손 하는 거지만 그 친구가 행위를 통해서 나에게 오는 거잖아요.
네. 음,
지우개 좀 줄래? 라고 하면 지우개를 들고 줘야 되는 거니까.
네, 맞아요.
네.
이런 전략들도 같이 함께 해볼 수 있다라고 저도 생각이 드는데, 근데 첫 번째 얘기하신 게 되게 그게 기본으로 깔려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음,
저 친구도 새학기 때문에 여러 가지 신경을 쓰고 있다 라는
네. 네.
음,
인식은, 이게 모두 새학기에 적응이 어려운 거는 모두가 가지고 있는 공통 주제이니까 혼자 너무 고민하지 말라.
음,
이게 되게 중요한 핵심 포인트인 것 같기도 해요.
맞아요.
그래서 그렇게 기다리고, 그러니까 누군가한테 말을 좀 그러니까 누군가 나한테 말 좀 걸어주길 기다리고 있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있죠, 있죠, 있죠.
그래서 사연자님이 이렇게 친구들에게 다가갔을 때 그 친구들이 되게 반가워할 수도 있다라는 거,
응.
음,
그걸 좀 우리가 생각을 좀 하고 있어야 할 것 같고요.
음.
그리고 그 관찰을 하다 보면은 어떤 공동 관심사들이 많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다양한 부분들이 있어서 그 부분을 찾아가지고 너도 그래?
그렇죠.
나도 그런데 하면서 자연스럽게 말을 걸어보는 것도 매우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런 방법이 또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세 번째, 다가가는 것도 좋지만 다가오게 만드는 전략도 매우 중요하다고 제가
음.
네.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그러한 다양한 방법들이 필요하다.
네네네.
아까 어떻게 하신다고 하시죠? 한 번만 더 말씀해 주실래요?
저는 아까 이제 첫날이에요.
네.
첫날. 딱 3월 2일 계약해서 딱 가서 점심을 딱 먹고, 이제 제 손에 농구공이 있죠.
네.
그래서 농구하러 갈 사람 해가지고 내가 보여줄 수 있는 것들을 먼저 보여줌으로써
네.
네.
농구하러 가자라고 해서, 그러면 뭐 40명 중에 한 4, 5명은 농구하는 친구들이 있으니까,
음,
네.
그럼 걔네들을 데리고 이제 농구하면서 2대1을 하든 3대3을 하든 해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친해지게 하는 거죠. 다가오게 하는 전략.
그렇게 하는 거죠.
그렇죠. 설아 선생님께서는 혹시 다가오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어떤 게 있을까요? 혹시 생각하시는?
다가오게 하는 방법이요.
네.
아,
양주머니에 돈을 다 이렇게. <laughs>
아, 돈이 많으시니까 돈을 이렇게 흔든다. 아, 그런 방법이. 네. 아, 죄송합니다.
<laughs>
네. <laughs> 말씀을 드려보려고 했는데 제가 끊었네요.
어.
네.
네네.
아니면 농구라고 말씀하셨으니까 저라면은 같이 매점 갈 사람.
아,
매점을 가니까 같이 매점 가자고 할 것 같아요.
역시 돈인데요.
아, 그러네요.
그러네. 돈과 관련돼서
<laughs>
맞아요.
하고.
아, 근데 청소년 시기에 집에서 용돈을 많이 받는 것도 되게 중요한 거예요.
음,
음,
원래 아이들 자존감을, 청소년 자녀 자존감을 키우는 데는 용돈이 되게 큰 역할을 하기도 하거든요.
아,
그러니까 돈을 못 받아서 문제집으로 막 돈 까가지고 이렇게 받는 애들이랑 실제로 돈을 많이 받는 애들하고는 씀씀이나 이런 것들이 되게 차이가 나요.
음, 음,
음,
실제로 돈을 집에서
음,
음,
적절하게 많이 받는 애들은 그 돈을 쓰는 게 허투루 쓰는 확률이 되게 줄어들어요.
음,
어,
공식적인 돈인 거고 내가 이거를 잘 써야 추가로 돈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음,
근데 몰래 이렇게 문제집 산다 뭐 산다 해가지고 이렇게 뒷돈처럼 받은 돈들은
음,
음,
흥청망청 쓸 수밖에 없어요.
음,
아무튼 그런 얘기가 있어서 말씀드렸습니다.
네. 아, 네, 좋습니다.
네.
아, 좋은 말씀 너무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우리 긴 시간 동안 우리 함께 해주신 우리 임현수 선생님께 일단 박수 한번 주시고 좋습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여러 가지 좀 팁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뭐 성격에 따른 어떤 접근법, 나를 인정하고 그걸 받아들이고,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다 동일한 감정을 느끼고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크게 부담 갖지 말고, 새학기 관련해서 어려움을 크게 느끼는 거는 이렇게 뭐 느낄 수는 있겠지만 너무 큰 부담감으로 느끼지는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은데, 자, 그러면 문제를 드리겠습니다. 문제. 이 문제를 맞추시면 저희가 상품권이 나가니까 꼭 맞춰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임현수 선생님께서 말씀을 해주신 그 세 가지 팁이 있었습니다. 세 가지 팁이 있었는데 두 번째 팁이었는데요. 관찰을 통해 상대와 나의 땡땡땡을 찾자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자, 관찰을 통해 상대와 나의 땡땡땡을 찾자라고 했는데요. 이 땡땡땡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답을 작성해주신 분들 선정해서 잠시 후 5시에 고정 댓글로 남겨드립니다. 확인을 꼭 하시고, 선정자는 내일 6시까지 지금 아래 주소 나가고 있죠? 아래 주소로 온라인 고민상담소 당첨자라는 메일 제목에다가 온라인 고민상담소 당첨자라고 써서 메일을 주시면은 저희가 상품을 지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해하셨죠? 그 위에 밑에 댓글란에 또 어떻게 쓰는지 그 글이 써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2022년도 첫 온라인 고민상담소 따봉 시작을 했는데요.
소감 어떠셨는지 간단하게 한번 나눠보도록 할까요?
네.
우리 현아 선생님.
네, 저는 되게 즐거운 시간이었고 마치 학창 시절로 돌아간 느낌이었어요.
<laughs> 맞아요.
오늘 좋은 이야기 감사합니다.
네.
아, 네.
네.
자, 오늘 정말 좋은 정보와 또 다양한 팁, 이렇게까지 많은 영역이 여기서 나올 거라는 솔직히 상상을 안 했긴 했는데 <laughs> MBTI, 마술,
네. <laughs> 아, 네.
아, 맞아요.
상담, 뭐 별거 다 엄청 많은 것들이 이제 종합 선물 세트처럼 나왔는데요. 너무나 감사드리고, 혹시 임현수 선생님 어떠셨는지?
저는 오늘 그 사연을 들으면서 좀 많이 안타까운 부분도 있었지만 이 친구가 앞으로 이걸 해결해 나가는 그런 모습들도 상상이 돼가지고 또 이렇게 또 대견하기도 하고요.
음,
앞으로 잘 나갈 것을 좀 이렇게 믿고 있고요. 그리고 좀 이런 친구들이 많이 있다라는 것들이 좀 많이 안타까운 것 같아요. 제가 지금 가끔 네이버에 들어가가지고 그 친구들, 청소년들이 올라오는 고민들을 종종 봐요. 네, 어떤 고민이 많이 올라오나.
음,
근데 많은 고민들이 친구 고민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네.
특히 3, 4월 달에는 새학기 된 친구들, 기존 친구들하고 좀 떨어졌어요.
그쵸. 그쵸, 그쵸. 그쵸. 네.
되게 힘든데 어떻게 할까 이런 고민들 많이 올라오는데 그런 거에 종종 답글을 달기도 하거든요.
음,
그래서 오늘 이 사연자도 약간 그런 분류의 어떤 그런 고민이었다고 이렇게 생각이 됐고, 이 사연자처럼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많은 청소년들이 자신이 갖고 있는 그 문제를 혼자서 이렇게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이렇게 사연자님처럼 이렇게 저희 은평구 청소년 상담센터를 찾아서 사연을 올리시는 것도 좋고요. 이렇게 찾아와가지고 실제로 상담을 받는 것도 매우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그런 청소년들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아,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올해 첫 고민상담소 따봉 잘 진행을 했는데요. 올해는 더 알찬 내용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온라인 고민상담소 따봉이 은평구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사회에 있는 많은 청소년들에게 작은 도움이나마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온라인 고민상담소 따봉 하면 이렇게 손으로 따봉 이렇게 해주세요.
네.
알겠죠?
아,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온라인 고민상담소 따봉 6월 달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따봉!
다시 만나요.
안녕!
또 만나요.
안녕!